안녕하십니까, 엠프로입니다. 오늘은 제가 힘 빼고 치는 드라이버 스윙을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야외에 나왔습니다. 제가 한번 일단 쳐볼게요. 지금 보시면 저는 힘을 정말 빼고 친 스윙이에요. 보이기에는 힘을 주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정말 힘을 빼고 치는 스윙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힘 빼고 친다고 해서 정말 막 모든 거를 힘을 빼려고 그러고, 그냥 힘만 빼면 잘 맞는 거, 힘만 빼면 거리가 250 나간다 라고들 많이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힘을 빼는 건 맞습니다. 근데 자, 보세요. 백스윙을 갔어요. 그리고 다운스윙 때 상체는 이런 노력을 해요. 이런 노력. 상체가 공으로 달려들지 않아요. 공으로 달려드는 기능이 없습니다, 상체는. 그래서 상체는 힘을 뺄 수 있는 거예요. 상체로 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 공에 어떻게 접근을 하냐? 하체가 접근을 시켜줍니다. 자, 팔 까고 팔 내릴 때 하체가 턴, 이런 상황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상체, 어깨는 오른쪽에 이렇게 내려놓는다. 근데 하체가 도니까 공이 텅 튕겨나간다. 텅. 이런 식이에요. 정말 힘이 하나도 들지 않습니다. 이렇게만 친다면 최소한 220, 30 이상은 그냥 나갈 수 있는 기본 비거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에도 이제 많은 조건들이 좀 붙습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힘을 빼고 친다는 그 스윙의 기본 전제 조건들은 어떻게 보면 기본이에요. 기본. 이거는. 그러니까 기본기가 안 된 분들은 힘을 빼고 친다는 스윙에 접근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은 힘을 빼기보다 힘을 줄 줄 알아야 된다 라고 레슨을 많이 하거든요. 우선은 먼저 몸에 힘을 빡 주고 그립. 첫 번째로는 이 그립의 견고함을 얻으려고 들어야 되고, 두 번째, 이 왼팔이라는 이 단단한 축을 유지할 줄 알아야 돼요. 이렇게 그립을 꽉 잡고 왼팔이 쭉쭉 이렇게 다니는 이 왼팔, 이 기본적인 세팅이 좀 돼야 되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견고한 중심이에요. 중심. 머리가 백스윙 때도 움직이지 않고 다운 때도 릴리스 때 따라 나가는 중심. 옆에서 봤을 때도 척추각이 유지될 수 있는 이 중심. 이런 기본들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돼 있어야 되고, 또 힘을 뺀다는 스윙은 내가 어느 정도의 이 스윙의 메커니즘을 알아야 돼요. 메커니즘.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상체의 역할은 이 오른쪽에 내린다. 근데 하체가 접근시킨다. 이런 기본적인 메커니즘부터, 또 이것뿐만이 아니고 팔을 여기다 내린다는 거에 당연히 기본적으로 이렇게 오른팔이 앞으로 나오는 기본 동작들, 팔을 내린다고 해서 이렇게 안쪽으로 내리지 않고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내린다는 거. 오른팔이. 오른팔이 앞으로 나온다고 해서 이렇게 되지 않죠. 손의 길과 팔의 회전은 다른 얘기니까 이런 식으로 내리는데 하체가 회전돼서 이렇게 맞아 나간다. 이런 기본들을 어느 정도 알고 계신 분들이 정말로 상체는, 아, 그럼 상체가 진짜 때리는 게 아니었어. 상체는 진짜 이 왼팔과 샤프트를 이 전체를 내려놓을 뿐 나머지는 내 중심을 잡고 하체를 쓰면 엄청난 힘으로 헤드가 폭발이 되고 보내지는구나. 그냥 공이 튕겨나가는구나 라는 걸 느끼는 거예요. 자, 오른쪽 공간에다가 상체를 그냥 툭 툭 내려놓고 하체가 턴하면 그냥 공은 너무나 쉽게 220, 30. 조금 이제 하체의 힘을 줄 줄 아시는 분이라면 250은 그냥 나가시게 될 거예요. 결국에 우리가 힘을 뺀다는 거는 상체 얘기예요. 사실은 우리의 하체는 굉장히 역동적으로 움직여집니다. 제 하체를 한번 보세요. 백. 다시 제 하체를 한번 보세요. 백. 상체는 지금 그냥 어깨를 내려놓는 느낌만 유지했을 뿐 이제 하체가 굉장히 역동적으로 돌아가죠. 근데 이 느낌은 힘을 쓴다고 표현하기는 조금 어려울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느끼는 힘을 쓴다는 느낌은 상체에서 받기 때문에 상체는 힘을 빠지지만 하체가 헤드를 팡팡 튕겨내는구나, 이런 느낌을 우리가 힘을 뺀다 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게 가능하려면 또 하나 기본적인 동작이죠. 상하체 분리가 어느 정도 될 줄 알아야 돼요. 내가 하체를 쓰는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어깨 잡아놓고 이렇게 골반 돌리는 이런 거 있죠. 이런 걸로 내가 어디가 지금 분리돼서 상체가 가만히 있을 수 있구나, 이런 느낌을 좀 잡을 수도 있을 줄 알아야 되고, 그래야지만 상체가 이 오른쪽 공간에 내려놓을 수 있겠죠. 하체가 돌아도 보시면, 네, 그런데 하체가 도는데 이렇게 지금 하체가 다 돌았죠. 하체가 다 도는데 오른쪽에 내려놓죠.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내려놓는 건데, 이거를 만약에 하체를 도는데 이렇게 된다, 이거 이제 분리할 줄 모르는 거야. 어깨에 힘을 뺄 줄 모르는 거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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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어깨가 이렇게 하체 따라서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야 헤드의 궤도가 정상적인 궤도가 나와요. 자, 백하고 하고. 저도 실제로 필드에서 그냥 몸에 힘이 없는 날들은 이렇게 쳐요. 그냥. 드라이버는 크게 중요한 스윙이 샷이 어차피 우리가 뭐 시합이 아니고 그런 이상 중요도가 낮기 때문에 아이언과 이제 어프로치, 퍼터에 비해서 드라이버는 그냥 이렇게 툭툭 치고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한번 많은 분들, 여러분들도 저한테 이제 오시는 분들 중에 이런 분들이 계세요. 다 필요 없으니까 뭐 다 다른 건 레슨 안 해주셔도 되는데 드라이버만 250을 나가게, 안정적으로 나가게 해주세요 라고 <laughs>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 얘기는 그렇게 물론 해드릴 수 있어요. 뭐 그립을 교정해주면 순간적으로 거리가 나가고, 이 페이스가 닫히는 부분에 대한 메커니즘을 이해시켜 드리면 또 나가고. 근데 그런 것들은 그런 거예요. 한마디로 좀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거하고 똑같아요. 어차피 몇 번 지나면 바그라지고, 어차피 몇 주, 몇 달 지나면 또다시 다른 문제가 올라와요. 결론은 뭐냐? 내가 이 집안을 잘 닦지 않으면, 토대를 잘 닦지 않으면 내가 그 위에 집을 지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저도 아무리 이렇게 힘을 빼고 한다고 해도 제 그 수많은 몸에 있는 기본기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게 축적된 상태에서의 힘 빼는 것과 기본기가 안 되신 분들이 힘 빼는 것과는 너무 다른 얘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힘 뺀다는 거에 너무 집중하지 마시고, 우선은 기본기를 잘 잡으려고 노력을 하면 그게 오래 걸릴 것 같지만 오래 걸리지 않아요. 정말 단기간에 제일 빨리 늘 수 있는 거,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는 거는 그 길이니까 너무 쉬운 길만 좀 찾아다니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